오늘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인생길을 살아가면서 평탄한 길을 살아가기를 원합니까? 거칠고 가파른 인생길을 살아가기를 원합니까? 이런 질문은 사실 어리석은 질문입니다. 세상에서 평탄한 인생길을 살아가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내가 원한다고 원하는 대로 되는 일도 없죠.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다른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인생길에서 운명론적으로 여러분 앞에 전개될 미래의 모든 인생길을 다 알면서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모른 채 살아가는 인생길을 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십일 세기 지식의 세대라고 하는데 지식을 갖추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오늘날에도 보면은 점쟁이나 무당을 찾아가서 자기의 미래를 점치는 모습은 인간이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인간은 누구에게나 자기에게 닥쳐올 운명을 미리 알고 대비하면서 살아간다면 자기 인생길 평탄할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그것은 인생이 아닙니다. 그래서 비관주의 철학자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태어나지 않은 인생이 가장 행복한 인생이고 태어났다 하더라도 가장 먼저 죽는 인생이 행복한 인생이라고요. 이런 비관주의자들의 논리에 따라서 서구에서 많은 젊은 사람들이 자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염세주의 철학자들은 하나님을 비롯한 신의 존재를 믿지 않는 무신론자들입니다. 여러분, 대표적인 염세주의 철학자가 쇼펜하우어였습니다. 그는 일생 동안 쓸쓸하고 외로운 삶을 살아간 철학자였습니다. 그는 당시 세계 최고의 석학이었던 헤겔을 증오하고 미워하면서 이웃으로부터도 외면을 받았습니다. 게다가 자기 자신은 스스로 철학의 황제라고 하는 자부심을 가지고 자기 동료들이 자기를 시기하기 때문에 왕따시킨다고 하는 주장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는 일생 동안 이발사에게 자기 면도를 맡긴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는 불이 날까봐 두려워서 이 층에서 한 번도 잠을 자본 적이 없고, 그가 잠을 잘 때는 침대 곁에 언제나 장전된 권총을 주고, 두고 잤다고 합니다. 또한 어머니와의 껄끄러운 관계 때문인지 여자를 불행의 근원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아온 자입니다. 그러니 그 인생 길이 여러분 행복하고 즐거웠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길, 내가 선택하는 것은 아니지만 어느 시대나 인생길은 가파르고 거칠었습니다. 그래서 인생 자체를 고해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고해인 우리 인생의 거대한 운명은 언제나 그 자리에 있었고 지금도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운명을 깨뜨리기 위해서, 어떤 사람들은 계란으로, 때로는 어떤 사람은 망치를 들고 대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인생 운명은 언제나 맞고 얻어 터지면서도 변함없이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생의 운명은 맞고 터지면서도 한 번도 패배한 적이 없습니다. 인생의 운명에 도전한 인간들이 다 패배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도전하는 인간들을 인생의 운명이 이기는 가장 쉬운 비결이 무엇입니까? 인생의 운명에는 그 비밀이 있습니다. 그 비밀은 기다림입니다. 아무리 자기 인생 운명에 도전을 한다 하더라도 인생 운명이 백 년만 기다리면 그냥 살다가 다 죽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인생의 운명에 도전하는 자들이 어리석은 자들이죠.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지금도 내 인생의 운명에 대항하면서 싸우고 있는가? 인생의 운명을 극복할 방법을 찾아 나서고 있는가? 그러면 여러분, 우리 인생의 운명을 극복할 방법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성경 가운데 보면 세상 인생길에서 가장 어리석은 삶을 살았던 인물 가운데 하나가 바로의, 애굽의 왕이었던 바로입니다. 사백삼십 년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던 유다 민족의 해방길을 방해하던 그는 결국 자기 민족의 제국의 모든 장자를 잃어버리는 슬픔을 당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것으로 끝났어야지요. 그러나 유대민족을 추적하다가 자기의 모든 군대와 마병과 그리고 무기까지 다 홍해에 수장되는 능욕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애굽 민족의 이런 사건들이 반면 교육이 되어서 유대 민족만은 이런 우를 범하지 않아야 하는데 유대 민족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이백만 명이 다 죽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런 역사적인 사실들의 기록들을 읽을 때마다 여러분, 하나님은 백만 명, 이백만 명쯤 죽는 것 눈 하나 깜짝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로 전 세계 사망자 수가 이미 백만 명 넘어섰습니다. 지금까지 세계 역사에서 재난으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칠 개월 안에 사망한 역사가 없었습니다. 물론 당시는, 당시는 인구도 적었을 뿐이지만 우리는 지금 이런 재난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시고 인간만 아우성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우성치고 있는 인간들이 무슨 아우성인가요? 못 살겠다고요. 여러분, 왜 못 살겠다고 외칩니까? 힘들다고요. 여러분, 무엇이 힘듭니까? 일상을 찾지 못한 것 때문에요. 그러면 여러분, 일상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가장 평범한 기본적인 내 삶의 일부이죠. 그러면 여러분, 오늘 우리는 코로나 전에 우리 일상이 정말로 평범한 일상이었을까요? 아니에요. 우리 스스로는 평범한 일상이라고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특급 일상을 살았어요. 나는 평범한 일상이라고 말하고 있지만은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촌만 바라본다고 하도 노예 생활을 하는 사람들보다는 우리는 나은 삶을 살았고, 계급 사회가 있는 지역의 하층 계급의 사람들보다 더 많은 자유를 누렸고, 신앙의 자유가 없는 체제에 살고 있는 사람들보다 얼마나 많은 것을 누리면서 살아왔는지 모릅니다. 그러면서도 그것이 우리의 평범한 일상이라고 착각하며 살아갔습니다. 아니 여러분, 수평적으로 우리나라의 지나간 역사만 비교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반세기엔 오십 년 전보다 몇십 배는 잘 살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잠깐 빼앗겼다고 아우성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십 년을 빼앗겨도 잠깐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라보실 때는요. 요거 빼앗겼다고 아우성입니까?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에도 아우성치고 있는 제자들의 그림이 눈에 선하게 보입니다. 비유가 아니면 말씀을 하지 않을 정도로 메타포가 있는 이야기를 좋아하시던 예수님이 바닷가에 많은 무리들을 모아놓고 그들을 그들에게 스토리로 그들을 가르치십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유입니다.
하나님 나라인 천국은 그들의 마음이 옥토와 같이 바른 씨가 잘 자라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결실을 맺는 이런 하나님의 자녀들, 말씀을 받아들이는 자들의 천국이요. 또 천국은 작은 씨가 큰 결실을 맺는, 결실을 맺는 자녀들이 천국을 소유한 자들이요. 그리고 천국은 우리가 알고 있는 씨 가운데서 가장 작은 씨인 겨자씨가 자라나서 아름다운 숲을 이루고 그곳에 새나 무리들이 날아드는 보금자리를 만드는 이러한 꿈을 가지고 있는 것이 천국이라고 비유하시면서 너희들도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기 위하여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한 자녀들이 되기를 원하라고 하는 비유를 말씀하시고 해석하시고 설명하시고 오늘 본문으로 이어지는데, 오늘 본문은 메타포라고 하는 비유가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 실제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러면서도 앞의 비유와 오늘 본문의 그림은 서로 연관이 됩니다. 여러분, 어느덧 날이 저물었습니다. 예수님의 무리들과 헤어지고 제자들에게 바다 건너편으로 가자고 하십니다. 여러분, 유대 땅에는 바다가 없는 내륙 지방이기 때문에 그들은 호수를 바다라고도 하고 바다를 호수라고도 합니다. 여러분, 갈릴리 바다가 얼마나 큰지 동네에 따라서 갈릴리 호수라고도 하고 디베리아 바다라고도 하고 게네사렛 호수라고도 그들은 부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을 거의 이 지역 출신이기에 그들은 어린 시절부터 이 호수가 그들의 놀이터였고 이 호수를 배경으로 그들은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호수 건너편으로 가는 도중에 큰 광풍이 불어왔습니다. 사실 여러분이 광풍에 큰이라고 하는 글자 하나만 없다면 호숫가에 살아온 제자들에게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들은 어지간한 광풍은 그들에게 흔한 일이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이 어린 시절부터 뛰놀던 그곳에 계절마다 바뀌면서 계절풍이 있었고, 그리고 그런 광풍은 풍랑과 같은 것들 자주 일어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이 어린 시절부터 뛰놀던 놀이터요, 자라나서는 그들이 생활하던 그들의 터전이었습니다. 여러분, 요즘 용어를 빌려온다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지금 갈릴리 호수에서 일했던 그들은 전문가들이었고, 이전에는 이곳에서 그들이 정규직으로 일하던 어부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들이 전문직으로 일했고 정규적으로 일했던 이들이 큰 광풍이 일어났다고 여러분 지금 전문가들이 호들갑을 떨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문가들이 이렇게 호들갑을 떤다고 하면 비전문가들은 어찌 되겠습니까? 여러분, 전문가들은 일반 사람들과는 무언가 달라야 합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 겪어본 적 있습니까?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으면서 나는 병이 나서 지금 죽을 지경인데 진료하는 의사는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태연하게 진찰하고 그 결과를 설명하지 않던가요? 때로는 우리 의사 선생들에 대해서 오해합니다. 나는 지금 죽을 지경인데 자기 일이 아니라고 너무나 냉정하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환자인 여러분들이 아파 죽는다고 전문가인 의사까지도 당장 죽을 거라고 호들갑 떨어보세요. 환자나 가족들이 얼마나 놀라겠습니까? 전문가는 전문가로서의 위치가 있습니다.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목사는 교인 누가 죽었다 하도 끄덕하지 않고 장례 준비하고 태연합니다. 슬픔을 함께 공감은 나누지만 여러분, 교회는 천국 가는 정거장인데 누가 죽었다고 목사까지 호들갑 떨어보세요. 목사님 저렇게 호들갑 떠는 거 보니까 우리 아버지 지옥 간 거 아닌가 오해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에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갈릴리 호수의 전문가들인 제자들이 죽겠다고 호들갑을 떨고 있고 비전문가인 예수님은 지금 배 고물에서 편안히 주무시고 계십니다. 여기서 고물이라고 하면 배 뒤쪽을 일컫습니다. 여러분, 바다에 대해서 비전문가인 예수님은 지금 풍랑이는 호숫가 띄어져 있는 그 배 뒷머리에 주무시고 계십니다. 일반적으로 이것이 상식입니다. 그런데 이 상식이 깨어집니다. 여러분, 풍랑이 심해지니까 바다와 호수의 전문가들인 제자들이 아우성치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아무리 비전문가라고 해도 지금 이 광풍의 물결에 배의 물결이 쳐 들어오고 있는 이 상황에서 잠잘 형편은 아니죠. 지난밤 불면증으로 아무리 잠을 주무시지 않았다고 해도 지금 예수님은 밤도 아닌데 잠을 주무시고 아마 골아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음 장면을 주목해 봐야 됩니다. 전문가들이 비전문가를 깨우러 갑니다.
여러분, 호수의 뱃사공과 어부로 잔뼈가 굵은 전문가들인 제자들이 바다나 호수와는 관련이 없는 대패질이나 하고 톱질하던 목수였던 예수님 깨우러 가고 있습니다. 망치 들고 대패질하던 목수 예수님이 과연 큰 광풍, 말 그대로 이 미친 바람을 잡을 수가 있을까요? 과연 전문가들의 선택은 옳은 선택이었을까요? 여러분, 전문가들인 제자들이 드디어 비전문가인 예수님을 깨웁니다. 그리고 전문가라고 자처하는 자들이 해결하지 못했던 일을 예수님이 해결하십니다. 그리고 전문가인 채 하고 있는 제자들을 꾸짖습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어찌하여 너희가 믿음이 없느냐? 꾸중들은 제자들은 자기들끼리 쑥덕거립니다. 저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여러분, 우리는 인생길에서 착각하고 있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 인생길의 통치자는 바로 하나님이시고 우리 인생길의 전문가는 바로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힘들고 고통스러운 내 인생길의 동반자가 되기 위해서 친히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이 내 인생길의 동반자 되기 위하여 친히 오셨다고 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고 이것을 믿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여러분, 오늘 내 인생길의 주인이 나라고 착각하고 있는 사람들, 오늘 이러한 사태가, 코로나 바이러스의 사태가 불안하고 걱정이고 재앙입니다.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전문가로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은 어떤 재앙이 온다 하더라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는 아무것도 아니요 자기 스스로 퇴치할 수 있다고 큰소리치면서 마스크도 쓰지 않았던 미국 트럼프 대통령 보세요. 자기 스스로 전문가 노릇하다가 그 부부 코로나 확산되어서 대통령 선거를 한 달 앞두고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지 않습니까? 자기가 스스로 전문가라고요. 교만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호수라고 불리우는 이 바다, 내가 걸어갈 인생 항로입니다.
본문의 광풍으로 물결에 부딪히고 있는 배가 바로 내가 살아가는 내 삶의 자리입니다. 내 삶의 자리는 언제나 광풍, 미친 바람까지 불어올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구촌에는 이런 바람들이 언제나 불어왔습니다. 그런데 이 지구촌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내 안에 계십니다. 그런데 예, 여러분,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 것만 가지고 만족해서는 되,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다 하더라도 내 인생길에서 주인으로 살고자 하는 사람은 항상 예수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깨우십니다. 그러나 내가 내 인생길에 내가 주인이라고, 내가 주인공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은 자기가 모든 일을 감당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실 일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지금 내 안에 계시지만 주무시고 계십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예수님 계신다 해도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안에 계시는 여러분 예수님 깨어 있습니까? 주무시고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깨어난 자들은 풍랑이는 바닷가에서도 광풍이 부는 바닷가에서도 즐겁고 행복하고 순간순간을 즐거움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깨우지 못하는 사람들, 오늘도 두렵고 무섭고 불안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잠 못 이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런 광풍 같은 재앙과 같은 이 전염병 우리에게 주신 것, 내가 보내준 예수를 너희들 안에 모시고 있느냐? 모시고 있지만 지금 깨어 있느냐? 주님이 지금 우리를 시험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예수님이 다 깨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런 재난의 때에 예수님은 내 안에 깨어 계셔 내 인생의 전문가로 일하고 계시는가? 아니면 오늘도 내가 교만하게 내가 내 인생을 정복하겠다고 오늘도 내 인생의 운명에 돌팔매질을 하면서 망치를 던지면서 어리석게 도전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광풍 일고 있는 거친 인생길, 쉽게 가는 방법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 깨워서 전문가인 그분과 동행하는 길입니다. 나는 지금도 예수님을 내 인생의 전문가로, 동행자로 모시고 있는가? 기도합시다.